아, 얘를 괜히 잡았나? 우리가 가야 될 것 같은데, 잘못하면. 음,
그래서 블랙존이라 다행이다.
확인이요. 또 이 새끼. 다 킬.
라스트.
혼자 치킨이다.
에이, 너는 그래도 중반까지 살아왔잖아. 난 시작하자마자 죽었다고.
<laughs>
안 들어갔나?
어? 붙었다.
안 들어갔냐? 아이씨.
아,
이건, 아, 확인. 이건 안 돼.
개수가 없다.
나이스.
과연.
아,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, 저거. <laughs> 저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